시월 그 십일일, 즉 음력 구월 구일인데요. 도교에서 그 미의 신인 구천현녀 그 탄생일입니다. 천지신명 가운데 이 구천현녀는 미를 담당하는 그 신입니다. 이날은 그래서 여성들의 그 금전운과 또 행운을 불러들이기에 최적의 날입니다. 구천현녀는 그 아름다움과 그 재물을 함께 상징하는 그 신입니다. 거울 앞에서 그 자신을 아름답게 꾸미고 다듬는 그런 일이 재물운을 또 크게 끌어들입니다. 특히 그 손발톱을 정리하면 좋은데요. 또 옷도 그 의상 착용해서 그 화사한 옷을 입어주면 또 아주 좋습니다. 금전운이 그 더 한층 또 강력하게 끌어당겨집니다. 풍요로운 그 재물운을 또 끌어당긴다는 것이죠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집 안에서는 그 둥근 그 화장품 용기 위에 용기 위에 그 은빛 동전 그 한 개를 꼭 올려두시기 바랍니다. 돈복이 그 쌍으로 증폭이 되는 그런 풍수적인 의식입니다. 둥근 형태에서는 그 완전함과 또 조화를 상징을 합니다. 또 재물운의 그 에너지를 또 원활하게 순환시켜줍니다. 은빛 동전은 그 재물운의 또 강한 기운을 그 반사를 합니다. 재물운이 그 두 배로 또 증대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옵니다. 은빛 동전은 그 오십 원짜리, 또 백 원짜리, 또 오백 원짜리 이런 동전 중 그 한 가지를 그 편안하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둥근 그 화장품 용기 위에 하루 동안 그 올려두시기만 하면 돈복을 끌어당기는 그 풍수 방법이 그 마무리가 됩니다. 구천년의 그 아름다움과 그 풍요로움이 그 내재된 그런 기운을 활성화시켜줍니다. 이날은 그래서 그 미를 가꾸는 그 행위가 재물운을 또 상승시키는 그런 이유가 있죠. 구천현녀 그 탄생일에는 그 미와 재물운이 서로 그 깊은 연관성을 가지게 됩니다. 자신을 그 꾸미는 그 행위에서 바로 돈복을 끌어당긴다는 것입니다. 거울 앞에서 그 아름다움을 가꾼다든지 화사한 의복으로 또 자신을 꾸민다든지 이런 그 외적 변화뿐만 아니라 또 재물운이 그 흘러들어오는 그 통로를 또 열어주는 그런 풍수적인 의식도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집의 그 서쪽 구역에 그 소주 한 잔을 하루 동안 따라 두시는 거죠. 그리고 날이 바뀐 그 다음 날 그 소주를 싱크대 그 배수구에 버려주시면 또 이것도 그 돈복을 크게 그 끌어당기는 그 풍수 의식이 되어줍니다. 시월 그 십일일 그 금요일, 음력으로는 그 구월 구일인데요. 이런 그 간단한 또 풍수적인 그 준비로 여러분들의 그 돈복을 구천년여 그 탄생일에 맞춰서 또 크게 발복시켜 보시기 바랍니다.